제가 가진 모든 미국 부동산에 관한 지식을 경제적 자유를 얻고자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나눠드리기 위해 이렇게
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안녕하세요. 뉴욕 뉴저지 변호사이자 Diana Kim 미국 부동산 연구소 대표 Diana Kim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의 컬럼을 보시고 올라오는 댓글을 보고 제가 반응을 할 건데요. 오늘은 보유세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미국은 보유세라고 하면 재산세밖에 없습니다. 주마다 재산세율이 다르지만 뉴욕은 1.71%이고 뉴저지는 미국에서 제일 높은 재산세를 부여하는 주로 2.47% 정도 합니다. 숫자로 봐서는 한국보다 세율이 높아 보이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미국은 부부 합산 10,000불, 원화로 1176만 원까지 재산세를 공제해줍니다. 뉴저지의 평균 재산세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10,000불 정도 됩니다. 하지만 재산세를 낸 만큼 소득세에서 공제를 해주니 실질적으로 소득세로 내야 할 금액을 재산세라는 이름으로 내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트럼프 세법에 따라 주택담보대출금 중 최대 75만 불, 원화로 8억 2천만 원에 대한 이자가 연방소득세에서 공제됩니다. 영상에 올라가는 그래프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뉴저지에 있는 매물을 구입하셨고 월세로 4,000불씩 벌어들인다고 합시다. 1년이면 48,000불 정도 되겠네요. 미국은 임대사업에 대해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혜택이 너무 많아서 여기에다가 모든 열거할 수는 없겠지만 이것저것 빼다 보면 수입이 마이너스로 되는 경우도 많아 세금 낼 것도 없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임대업자가 받을 수 있는 세금 혜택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감가상각부터 여행비용까지 대단했었죠. 이것저것 빼다 보면 마이너스가 돼서 낼 세금이 없는 거죠. 만약 거주용이라면 이 정도의 세금 혜택은 받을 수 없겠지만 대출금 이자와 재산세 정도는 공제를 할 수 있겠군요. 거기에다가 모든 주가 그렇진 않지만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는 재산세를 취득가액으로 부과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3억에 구입했다고 하면 몇 년 후 이 주택의 시세가 올라 10억이 되었다고 합시다. 한국처럼 현재 시가로 보유세를 부과하는 게 아니라 집을 구입했을 때의 가격, 즉 취득가를 기준으로 재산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그러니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 재산세율이 0.73%니까 3억에 0.73%가 되겠군요. 이것뿐만 아니라 65세 이상인 노인분들 같은 경우 주정부가 정한 일정 금액보다 소득이 적은 경우는 50%까지 재산세를 감면해주고 군복무를 하다가 장애가 생긴 경우는 100% 감면해줍니다.
이자 같은 경우 위에서 보시다시피 75만 불에 대한 이자는 연방소득세에서 공제가 됩니다. 어차피 소득세 내셔야 하는데 재산세로 내는 것뿐입니다. HOA 커뮤니티 관리비는 콘도에 사는 경우에만 해당되는 비용이고요. 그리고 어떤 주담보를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 하이브리드로 대출을 받은 경우에는 처음 3년이나 5년 아니면 7년은 고정금리보다 더 낮게 이자를 내게 되며 그 후 1년에 한 번씩 이자율이 바뀌게 됩니다. 이자와 같이 원금도 같이 내니 내 자산도 늘어가고요. 투자용 건물이라면 7년 동안 낮은 이자로 내다 다른 건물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렌트가 비싼 지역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 렌트 받은 거로 대출금이랑 이자, 거기에 재산세까지 내고도 남습니다. 보유세는 조금 더 설명을 드렸고 월세 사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혼하고 정착하기 전까지는 직장과 교육 등의 이유로 주를 넘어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택을 매입하는 걸 미루고 월세로 사는 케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뉴욕에서 캘리포니아까지 비행기로만 6시간 정도 걸립니다. 뉴욕에서 보스턴 간다 해도 차 안 막혀도 4시간이고요. 한국과 달리 나라가 크기 때문에 이동시간이 길고 주마다 부동산 관련 법규도 다르기 때문에 정착하기 전까지는 월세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밀레니얼 세대들이 주택 구입을 미루는 것뿐이지 다른 세대들은 주택을 보유하고 투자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소유율은 65% 정도 됩니다. 네, 지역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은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평균 가격이 15억입니다. 그런 와중에 미국의 서울 같은 맨해튼과 가까운 지역들이 아직도 평균 4억에 거래가 되고 있다면 선택권이 있다는 점에서 좋은 거 아닐까요? 또한 미국은 외국인이라도 그리고 비거주자라도 일반적으로 75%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이자율도 거주자에 비해서 높지 않은 편이고요. 미국은 부동산 관리회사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집합체인 관리회사에 맡겨놓으면 일반적으로 월세 10% 정도의 비용으로 모든 관리를 다 해줍니다. 언어 문제로 그리고 법이 복잡해서 머리 아프다는 말은 여기서 이제 통하지 않겠죠. 중개 수수료는 보통 3%에서 5% 정도로 중개업자와 계약하기 나름입니다. 해외로 송금을 하려면 반드시 주거래 외국환 거래은행을 지정을 한 후 은행이 요구하는 서류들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부동산 취득 목적에 따라 요구하는 서류들이 달라지는데 일반적으로 이와 같은 서류들을 요구합니다. 거래 외국환 은행 지정 신청서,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서, 부동산 매매 계약서, 부동산 감정평가서, 부동산 등기부 등본, 신청인 및 계약 상대방의 실체 확인 서류, 그러니까 상대방의 신분증이 되겠죠. 납세증명서, 주민등록등본, 부동산 담보대출 서류, 현지 법인으로 구입하시는지 한국에서 설립한 법인으로 구입하시는지에 따라 요청하는 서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실거주를 하는 경우 주택을 매매를 할 때 양도소득세가 부부 합산 50만 불, 원화 6억까지 소득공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 4억에 구입을 했는데 10억에 매도를 하셨으면 6억의 시세차익을 보시는 거죠. 모두 소득공제가 돼서 양도소득세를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부동산을 구입하실 때 연동이자로 대출을 받으셨다면 이자율이 낮아졌을 때 특정 자격 조건을 충족시키면 그 이자율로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 실거주를 하지 않으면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물론 실거주를 하지 않아 위의 혜택을 받지 못하신다 해도 매도를 하고 6개월 안에 비슷한 가치의 다른 투자용 부동산을 구입하신다면 양도소득세가 이연됩니다. 그렇게 부동산을 계속 6개월 안에 비슷한 가치의 투자 건물로 갈아타시는 한 계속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으셔도 되고, 후에 미국 영주권을 받으시고 온 가족이 미국으로 이주하신 후 자녀에게 증여를 하시면 부부 합산 230억까지 증여 상속세가 공제가 됩니다. 또한 미국의 주거용 부동산을 매입하시고 실거주하여 임대소득이 발생하지 않으면 한국 국세청에 신고할 세금이 없습니다. 실거주를 하지 않으시고 임대소득이 발생한 경우 종합소득세를 내셔야 하는데요. 다만 과세 종료일 10년 전부터 한국에 거주하거나 주소지를 둔 게 5년 이하면 세금을 낼 게 없어지며 한국으로 송금한 임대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한국의 종합소득세를 내야 한다고 해도 그리 부담스럽지 않다는 겁니다. 미국은 임대소득에 관해 세금 혜택이 엄청나며 한국과 달리 감가상각도 적용되어 수입이 마이너스가 돼서 세금을 낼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순이익에 한국 세율 20%를 내면 되니 그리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하나는 한국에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고 미국에는 안 한 경우입니다. 만약 뉴욕에 약 10억 원의 주택을 매입, 5천만 원의 임대 수입이 있다고 하고 재산세와 관리비 포함 4천만 원의 비용이 발생했다고 하면 1천만 원의 세전 수입이 발생합니다. 미국에 세금 신고를 안 하고 한국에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면 비용을 빼지 않은 소득에서 약 40%인 2천만 원을 미국 소득세로 내야 합니다. 미국에서 2천만 원을 세금으로 냈기 때문에 한국 종소세 낼 때 이중과세가 안 되고 1천만 원 순소득에 대해 조금만 내면 되지만 결국 충분한 외납세 공제, 미국에 낸 2천만 원의 미국 소득세로 한국에서는 전혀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도 미국에 2천만 원이라는 돈을 냈으니 그것도 정말 너무 많죠. 근데 미국 세금 신고를 제대로 하게 되면 임대자를 위한 각종 세금 혜택을 받고 투자용 거주 부동산에 대한 감가상각비 3,600만 원, 그러니까 매입가격 10억 원에 27.5년 사용 연수를 나눠서 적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손수익은 후에 20년 동안 수입이 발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약 2,600만 원 손실로 나옵니다. 미국에 납부해야 할 소득세가 전혀 없는 거죠. 한국 종합소득세를 신고 시 건물의 감가상각비는 적용을 할 수 없어 순이익 1,000만 원에 대한 200만 원 정도의 소득세를 내시면 됩니다. 미국에서 발생한 순수입 1,000만 원에 대한 유효세율 20%가 적용된 금액입니다. 그러니 미국에 낼 건 없고 한국에만 200만 원을 종소세로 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거주를 하지 않으시면 양도소득세를 한국에서도 내셔야 합니다. 미국에서 내신 양도소득세는 외국 납부세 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 아니면 필요 경비에 산입하여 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다행인 건 미국에 구입하신 매물은 다주택수로 안 들어간다는 거에 있습니다. 한국에 주택이 이미 있고 미국에도 있는 분들이라면 좋은 소식이 있네요. 어차피 내야 할 양도소득세를 내는 겁니다. 미국은 6개월 안에 비슷하거나 더 가치가 높은 투자용 건물은 매입하면 양도세가 이연되고 양도세는 한국에만 내면 되는데 다주택자 과세가 부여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몇몇 분의 오해를 풀어주기에 최선을 다해봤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사실이고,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미국 부동산 시장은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며 한국처럼 진입 장벽이 높지 않습니다. 미국 정부는 100년이 넘게 부동산 투자를 장려하는 정책을 고수해왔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미국 국민들이 미국이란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행복하게 살려면 집은 필수 중에 필수인 요소인데 그걸 투자자들이 공급을 해 미국인들의 주가 해결이 된다면 그것만큼 좋을 게 없다는 입장이죠. 또한 정부 입장에서는 미국 국민들이 나이를 먹어서 높은 세금으로 집을 지키지 못하고 길거리로 나앉게 된다면 그들을 책임져야 하는 것도 정부니 그만큼 손실이 많으니 시장 자유경제에 이 문제는 맡기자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투자자, 특히 부동산 임대업자에 대한 세금 혜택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구상에서 부동산으로 제일 돈을 많이 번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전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에 의하면 투기와 투자의 차이는 이렇습니다. 투기는 집값이 오르기만을 기다리는 게 투기고 집값을 오르게 만드는 게 투자라고 말입니다. 저는 제가 가진 모든 미국 부동산에 관한 지식을 경제적 자유를 얻고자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나눠드리기 위해 이렇게 교육과정을 개설했습니다. 한국의 부동산 정책에 지쳐버리고 내 집 마련이라는 소박한 꿈이 짓밟힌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부동산은 한국과 달리 시스템 자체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현명하고 똑똑한 투자를 하실 수 있게 제가 있는 힘껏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강남에서 하는 1일 특강에 오셔서 미국 부동산에 대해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걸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날 미국 부동산 투자 절차부터 입지 선정 요령, 세금 절세와 세입자 관리 방법 등 미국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 필요한 필수 지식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